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아동들의 출생률이, 유아들의 출생률이 줄어들어가니까 학생들도 자꾸 줄어가고 또 학교도 자꾸 통폐합을 하면서 줄어가야 되는 형편이고, 또 교사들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명감보다는 떠나가는 지원자가 줄어드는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그래요. 그래, 이걸 보면서 정말 우리는 다시 한번 세상의 흐름, 이 흐름의 결말, 이것을 예언한 성경 하나님의 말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라지는 학생, 학교, 교사라는 제목으로 촬영을 시작합니다. 촬영을 시작하는 지금 시각 2024년 1월 5일 금요일 오후 한 2시쯤 된 그런 시각입니다. 또 촬영에 앞서서 감사해야 될 우리 서성우 목사님, 뭐 자꾸 감사하다는 말이 오히려 잔소리가 될 정도로 참 고마운 분인데, 서성우 목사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면서 촬영을 시작을 합니다. 이걸 조금 보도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난 3일 서울시 교육청에서 발표를 했는데 2024학년도 초등학교 입학 예정자가 59,492명, 59,492명이라고 그렇게 밝혔어요. 그런데 이 서울 시내의 초등학교 입학 예정자는 2019년에는 78,118명, 2020년에는 71,356명, 2021년도에는 71,138명, 2022년에는 74,042명, 그리고 2023년에는 66,324명으로 꾸준히 줄어왔는데 올해는 2년 만에 1만 명 이상 졸업생이 줄어서 처음으로 5만 명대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5만 명대로. 근데 이것을 보면은 통계 작성 이후 신입생이 최다였던 1978년 20만 8,404명과 비교하면은 46년 만에 4분의 1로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게 뭐 그것뿐이냐 하면은 또 질병으로 입학을 미루거나 해외 유학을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실제 입학생 수는 이보다도 더 작아진다고 그래요.
이렇게 이제 학생들이 숫자도 줄어들 뿐만 아니라 교사들도 이제는 선생님 하기 싫다고 교육대학에 지원을 안 한다고 합니다. 전국 10개 교육대학 수시 미충원된 사람 수가, 지원자 수가 738명, 738명이 이렇다고 그래요. 그 올해 대비해서 초등교사를 양성하는 교대들이 수시 미충원 인원이 크게 늘어났다. 교권 추락으로 교대 인기가 떨어진 데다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못 맞춰 탈락한 학생이 늘어난 것으로 분석된다. 특히 그 우리의 많은 관심과 가슴을 아프게 했던 그 서희초등학교 교사의 그 사건, 극단적인 사건, 그걸 계기로 더 인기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근데 2일 각 대학에 따르면 전국 10개 교대 수시 미충원 인원은 작년 492명에서 올해는 738명으로 크게 미충원 숫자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미충원 인원이 가장 많은 서울교대는 수시에서 195명을 모집했는데 최종 36명만 등록했다고 합니다. 그 195명을 모집하는데 36명만 등록하고, 또 진주교대, 참 이 전통 있는 지방교육대학이죠. 진주교대도 수시 모집 정원 208명 중 58명만 등록해서 미달 인원이 150명, 72%에 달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60년대 서울에서 대학 다닐 때만 해도 그죠. 서울교대 그러면 서울교대 배지를 서울대학 배지하고 안 바꿔준다, 안 바꿔준다 이렇게 참 인기 있고 알아주던 서울교대인데 이런 식으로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학교도 학생 수가 모자라서 통폐합을 하는 그런 학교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그런 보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간혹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한 시대의 종말을 보려면은 뭘 보면 된다고 그랬습니까? 교사와 성직자를 보면 돼요. 그래서 교사가 타락하고 성직자가 타락하면은 그 시대는 종말을 고한다고 그럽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교사들의 질이, 숫자도 물론 중요하지만 교사들의 질이 어떻게 지금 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성직자들, 한국에서 막 성직자들은 대표적으로 목사, 그 다음에 성녀들, 그죠? 막 이런 식인데, 목사들의 질은 어떻습니까? 이게 시대의 멸망이에요. 이 멸망의 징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인간을 창조하고 첫 명령이 뭡니까?
첫 명령, 이게 창세기 1장 27절 28절이거든요. 1장 27, 28. 창조를 하고 제일 처음에 우리 보고 명령하는, 최초의 복음 전파를 명령하는 게 창세기 1장 27, 28절인데 이것도 결국 뭡니까? 사람 중심이에요. 사람 중에 가장 사람 역할을 해야 될 교사와 성직자가 이렇게 타락하고, 하나님도 우리 인간 보고 사람 중심으로 모든 역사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하는 것을 창세기 1장 27, 28절에서 얘기합니다. 성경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너희들에게 다 위임하니까 너희들이 주인이 되어가지고 이끌어 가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해라. 땅에 충만해라. 그 다음 땅을 정복해라. 그 다음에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 세 개가 우리 인간이 해야 될 문제였어요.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는 인구가 사람이 줄어갑니다. 충만하기는 고사하고 갈수록 줄어갑니다. 땅을 정복하기는 고사하고 이상한 어떤 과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우리를 오히려 인간을 정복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다스리기는 고사하고 큰 바위만 봐도 고개를 숙이는 그런 인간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이렇게 뭡니까? 자녀 출산이 줄어들리겠죠. 자녀 출산이 줄어드니까 땅에 충만할 수도 없고, 사람이 작으니까 정복할 수도 없고, 또 이 사람들이 작으니까 다스릴 수도 없고, 그러니까 학생도 줄어들고 학교도 줄어들고 교사도 사라져가고 이런 식으로 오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종말, 제가 늘 얘기합니다. 종말을 강조 안 할 수 없는 게 지금 종말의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결론이, 성경의 결론이 종말이거든요. 종말을 거쳐가 천국 가는 게 결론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결론 시대에 들어와서 결론을 강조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목사로서. 웃고 시원하고 이것 하고 있을 겁니까, 목사가? 예? 여러분들 기분이나 맞춰주고 있는 게 목사입니까? 물론 일부러 여러분들을 기분 나쁘게 해서는 안 되지만은 설령 여러분들이 듣기 싫고 기분이 나쁘다 손 치더라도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목사입니다. 그런데 뭐가 시원하고 웃기고 웃기는 소리만 잘하면 인기 있고, 그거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정말 그거 아닙니다. 그래서 종말의 요 시간표, 이걸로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부 하나님 뜻에 반대되는 거예요. 딱 반대되는 것만 하고 있습니다. 종말에 갈수록. 그래서 이걸 하나님은 강약 완금, 강하게 했다, 약하게 했다, 좀 재촉했다가 늦추다 이런 식으로 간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절부터 4절 보면, 마태복음 16장 1절에서 4절 보면은 여기에도 좋은 얘기가 나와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하나님을 참 예수님을 대적하던 세력들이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오늘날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러죠. 참 이것도 문제입니다. 표적만 보여주면 뭐 앉은뱅이가 일어났다 그러면 사람들이 몰려요. 지금 그런 시대가 지났습니다. 초단기 주님 초림 때는 잘 모르니까, 주님을 모르니까 표적을 가지고도 세메이온, 그죠? 표적을 가지고도 보여드렸지만 지금은 그런 때가 아니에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모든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은 날이 좋겠다 하고, 보통 우리 그러죠. 저녁에 그저 저녁 노을이 지면은 아 날씨가 맑겠구나. 옛날 어른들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은 날이 좋겠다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맞아요. 아침에 노을이 지면 오늘 비 오겠다, 그런 어른들 많이 얘기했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천기는 구별할 줄 알면서, 하늘을 쳐다보고 비가 오겠다 안 오겠다 날씨가 좋겠다 굳겠다 하는 그것은 알면서도 어찌 시대의 표적은 구별할 수 없느냐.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줄 모르느냐. 천기는 잘 알아.
근데 시대의 표적은 왜 구별할 줄 모르느냐 이 말이야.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오늘 이거 참 악하죠. 음란하죠. 이제는 간음죄도 없어져 버렸죠. 남자들 여자들 바람 피우기 좋은 세상입니다. 옛날에는 잘못하면 간음죄로 뭐 고소라도 해야지 그것도 없어요. 여자들 신나게 딴 남자하고 물고 늘어도 남편이 고소도 고발도 못해요. 남편이 아무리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여자가 남편 고발도 못해. 그런 세상입니다. 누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마음대로 즐기라는 거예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뒤에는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시다. 표적, 표적 그런데 요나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요나가 그 뱃속에, 그죠? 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간 지났다가 3일 만에 살아나죠. 이 얘기는 뭡니까? 십자가 사건, 십자가에서 주님이 3일 만에 부활한 이것 외에는 보여줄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뭐 교회들 뭐 특히 기도원 쪽에서는 뭐가 하면은 뭐가 있다, 무슨 표적이 일어난다, 뭐 이빨이 금이빨로 바뀐다, 안전뱅이가 일어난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게 지금 그런 걸 강조할 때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지금은 때가. 처음에도 예수님도 그렇죠. 처음에 오셨을 때는 이적을 많이 일으켜주면 갈수록 갈수록 이적이 줄어들고 말씀 중심으로 흐릅니다. 그게 성경의 흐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도 초대교회, 구약시대 교회 젖어가지고 아이고 안전뱅이가 일어났다 우 몰려들고 성경대로 이렇게 합시다 하면은 그만 듣기 싫어서 안 오고, 이런 수준, 이런 목사, 이런 교인이 되어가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러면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종말의 징조를 딱 정리를 하자면은 제일 먼저 땅끝 증인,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된다 그랬죠. 그죠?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회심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많이 회심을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은 안 하죠. 차츰차츰 돌아옵니다. 그럼 돌아오면은 잘 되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리를 대배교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큰 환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내 못 살겠다고 할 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전반 3년 반은 아주 선정을 베푸다 나중에는 본심을 드러내죠. 그래서 이스라엘 성전 꼭대기에서 온 인류를 지배하면서 기독교를 탄압합니다. 그때에 재림 심판이 일어납니다. 물론 꼭 이런 순서대로는 아닌데 이게 섞여가지고 하지만은 강약, 그죠? 강약으로, 완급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 말이야. 다시 한번요. 이런 흐름들이 있지만 제일 큰 거는 딱 끝까지 복음, 지금 복음 전파 거의 다 됐죠. 요즘은 인터넷을 해가지고 다 됐습니다. 이스라엘이 차츰차츰 돌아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는 대배교, 진리를 하나님을 배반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되게 그렇죠. 말씀은 어디 가보면 으쌰, 으쌰만 최고예요. 듣기 좋은 소리만 하면 돼요. 성도님들 이러면 안 됩니다. 매맞습니다. 이러면 천국 못 갑니다. 이런 소리 하면 교인들 안 와요. 배교식이 일어나죠. 환란이 옵니다. 벌써 대한민국만 해도 그죠. 문재인 정권 때 그죠. 코로나 핑계 대가지고 예수 못 믿도록, 예배를 못 보도록, 그래도 말 한마디 못하는 이 병신 같은 이 목사 새끼들. 응? 욕이 나옵니까? 또 제가 늘 얘기했죠. 대신관계에서는 욕을 해도 괜찮습니다. 대인관계는 욕하면 안 됩니다. 구별을 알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독사의 새끼들을 욕했잖아요. 하나님도 이스라엘 민족 새끼들 하니까 다 잡아 죽인다 그랬잖아요. 광야에서. 어느 때 욕을 해야 되고 어느 때 안 해야 되고 알아야 돼요. 목사들 그 짓 했죠. 그 다음에 환란이 오고 오기 시작하고, 지금 적그리스도 한국에만 해도 내가 예수다라고 얘기하는 인간들이 200명이 넘는다 그러죠. 재림 심판이죠. 이게 딱 이런 순서는 아니고, 그죠? 큰 줄기는 이런 순서인데 섞여가지고, 그죠? 혼합적으로, 응? 강약 완급을 조절하면서 마지막 시간표를 조절해 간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시간을 잘 구해, 때를 구별해. 때, 시간 구별을 어떻게 한다고요? 카이로스와 크로노스가 있다 그랬죠. 카이로스는 하나님 시간표, 크로노스는 보통 우리가 말하는 세상의 흐름 시간표. 그래서 우리는 크로노스 세상의 시간표도 잘 알아야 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크로노스가 과연 몇 시간 몇 분을 가르치고 있느냐, 이걸 바로 알아야 돼요. 근데 오늘날 여기에는 관심도 없어. 크로노스 세상 시간하고 같이 어울려가지고 먹고 마셔라 대라. 내가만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돼. 내가 총회장 하면 돼.
이래가 되겠느냐? 그게 늘 또 얘기해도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뜻, 영적인 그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떻게 흘러가기 때문에 우리는 크로노스를 어떻게 활용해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고 어떻게 출세해 가지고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되겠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될 텐데 카이로스는 어디 갔는지 생각도 없고 크로노스에만 빠져가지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가지고 꼭 똑같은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모습들과 학생들이 작아지고 교사가 사라지고 학교가 통폐합하고 하는 이런 것들과 창세기 1장 20절에 얘기하는 충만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세상을 다스리라는 이런 역사를 해야 될 사람들이 자꾸 줄어들고, 이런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모범적을 보여야 될 교사나 성직자들의 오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정말 카이로스 하나님의 때는 어떻고 세상의 때는 어떻다는 걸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결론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망해요. 제가 늘 얘기하죠. 망하는 건 딴 거 없습니다. 하나님 시킨 대로 안 하는 그것 때문에 망해요. 우리 창세기 3장 무화과나무 그렇죠. 그죠? 무화과나무로 한다. 그 선악과 열매. 아마 그랬을 겁니다. 아담이 처음에 그때 따먹고는 와, 어떻게 했을 겁니다. 우리 또 마치 고등학교 때, 그죠? 한창 막 할 때 뭐 저 나쁜 짓 좀 이상한 짓 하나 하면 학생들이 와 웃고 하면 거기 어깨가 어떻게 하자고, 아, 내가 뭐가 된 것처럼. 응? 처음에는 어떻게 해서 봐라. 응? 내가 이거 먹어도 괜찮지. 너는 겁이라서 못 따먹었지. 나는 따먹었어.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에덴 동산을 쫓겨나고 우리가 죽고 죽고 또 죽어야 되는 그런 형편에 처해지고 말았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잘 안 되겠어 딴 거 하지 마세요. 성경대로 돌아오세요. 그리고 성경대로 비추어 보세요. 내가 뭘 성경대로 안 했는가? 어떤 부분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배반했는가? 그럼 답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런 모든 것들도 다 이런 시간표에 보면 다 예언되어 있는 전체적인 흐름이에요. 전체적인 흐름, 종말은 우리가 못 막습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전체적인 종말에 대한 이런 현상들을 알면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내가 어떤 신앙을 해야 될 건가, 내가 목사로서 교인들에게 뭘 가르쳐야 될 건가, 교인들의 역할이 뭔가, 이런 것을 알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냥 보면은 학생도 줄어들고 교사도 안 하려고 그러고 학교도 통폐합하고 그런가 보다 하고 크로노스 생각만 하기 쉽지만은 이 크로노스 시간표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카이로스 시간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를 깨달을 수 있는 것, 그게 참 성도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가르치는 교회가 참 교회다 이 말이에요. 그걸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가르치고 전도하고 이끌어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이 말입니다. 정말 새해를 맞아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 아래서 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승리하는 복받는 천국 백성 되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